아이고, 왜 소변에 이렇게 거품이 많지? 이거 정상 아니야. 큰일 났다.
선생님, 요즘 소변에 거품이 많아요. 괜찮은 건가요?
걱정하지 마세요. 검사해보면 원인을 알 수 있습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관리 가능합니다.
육십 세 이후에 매일 무심코 먹던 과일 한 조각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신장을 조용히 파괴하는 치명적인 칼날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마 상상하지 못하셨을 겁니다. 이것은 아마 어떤 병원에서도 선뜻 경고해주지 않는 충격적인 진실이지만 오늘 그 모든 비밀이 밝혀질 것입니다. 저는 의료기관의 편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의 편, 자신의 소중한 건강을 지키고자 하는 분들의 편에 서서 노후를 위해 모아둔 전 재산을 비싼 병원비로 지불하지 않도록 돕고 싶습니다. 우리는 흔히 과일이 자연이 준 선물이며 건강에 무조건 이롭다고 생각합니다. 그 생각은 틀리지 않지만 젊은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육십 세의 문턱을 넘어서면 우리 몸은 심오한 변화를 겪게 되고 한때 만병통치약이었던 것이 순식간에 독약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부지런한 혈액 필터인 신장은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이를 인지하지 못하면 단 일 년 안에 평생을 투석기에 의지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왜 아무도 이런 위험에 대해 말해주지 않는지 아십니까? 현대 의료 시스템은 예방보다는 치료에 중점을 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여러분은 여기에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다 듣고 나면 신장을 보호하기 위해 절대적으로 피해야 할 사 가지 과일 목록과 반대로 쇠약해져가는 신장마저 되살릴 수 있는 기적의 과일 사 가지를 손바닥 보듯 훤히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수명과 삶의 질에 직접적으로 관련된 생존 정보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누르십시오. 이 지식은 여러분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의 생명까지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위험한 과일을 폭로하기 전에 여러분이 반드시 이해해야 할 핵심은 이것입니다. 왜 우리 몸은 그렇게까지 변하는 걸까요? 육십 세부터 일반인의 신장 기능은 매년 평균 일 퍼센트씩 감소합니다. 이는 여러분이 칠십 세나 팔십 세가 되면 신장의 여과 능력이 젊은 시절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신장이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필터를 교체하지 않고 계속 작동해온 정수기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전에는 쉽게 배출했던 찌꺼기와 독소들이 이제는 막히고 몸 안에 쌓이게 됩니다. 이렇게 필터가 약해진 상태에서 미네랄과 당분 함량이 높은 과일을 섭취하는 것은 고장난 정수기에 더러운 물 한 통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부담은 겹겹이 쌓이고 붕괴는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서울에 사시는 육십팔 세 김 선생님은 가슴 아픈 증거입니다. 과일이 건강에 좋다는 말을 듣고 매일 칼륨이 풍부한 과일을 많이 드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위독한 상태로 응급실에 실려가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가족 모두를 경악하게 했습니다. 혈중 칼륨 농도가 경고 수준까지 치솟아 심장이 거의 멈출 뻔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바로 내일 우리 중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의 신장은 침묵의 장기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이나 위는 문제가 생기면 통증 신호를 보내지만 신장은 그렇지 않습니다. 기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파괴될 때까지 조용히 견디다가 그때서야 비로소 첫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더욱 무서운 것입니다. 여러분이 스스로 건강하다고 느끼는 바로 그 순간, 달콤한 과일 한 조각을 즐기는 그 순간에도 여러분의 신장은 소리 없는 비명을 지르고 있을지 모릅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신장의 여과 기능이 심각하게 저하되는데 특히 칼륨이라는 미네랄을 소변으로 배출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젊었을 때는 칼륨이 근육 활동을 돕는 필수 성분입니다. 하지만 신장이 약해지면 배출되지 못한 칼륨이 혈액으로 역류하여 온몸을 떠돌다 심장으로 직행하여 심장을 갑자기 멈추게 할 수 있는 독소로 변합니다. 이 상태를 의학에서는 고칼륨 혈증이라고 부르며 아무런 예고 증상 없이 심근경색으로 인한 돌연사를 유발할 수 있는 끔찍한 질병입니다. 그런 비극을 피하기 위해 육십 세 이후 절대 먹어서는 안 될 첫 번째 과일은 바로 바나나입니다. 이 말을 듣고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바나나는 편리하고 달콤하며 국민 과일이라 불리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시한폭탄과 다름없습니다. 중간 크기의 바나나 한 개에는 무려 사백이십 밀리그램의 칼륨이 들어있는데 이는 엄청난 수치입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된 상태에서 매일 바나나를 먹으면 신장은 이 많은 양의 칼륨을 처리하지 못해 과부하에 걸리고 결국 파업을 선언하게 됩니다. 미국에서 수행된 한 연구에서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된 육십 세 이상 환자들이 매일 바나나 두 개를 꾸준히 섭취할 경우 심근경색 발병 위험이 사 배나 증가했습니다. 문제는 칼륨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바나나의 당분 또한 숨겨진 적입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각설탕 네 개에 해당하는 양의 당분이 들어있습니다. 육십 세 이후 우리 몸은 인슐린 저항성이 나타나기 시작하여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만약 아침 공복에 바나나를 먹으면 혈당이 순식간에 이백 이상으로 치솟아 혈당 쇼크라는 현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혈액이 시럽처럼 끈적끈적해져 신장 속 미세 혈관들을 막히게 하는데 이는 마치 신장의 목을 두 번 조르는 것과 같습니다. 게다가 바나나의 높은 칼륨과 낮은 마그네슘 함량의 불균형은 근육경련과 만성 피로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지금까지 건강에 좋다고 생각해서 매일 아침 바나나 한 개를 먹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다면 오늘부터 당장 멈추십시오. 집에 바나나가 남아있다면 아까워하지 말고 버리십시오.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신장을 구하는 길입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과일은 바로 포도입니다. 진한 단맛과 먹기 편하다는 점 때문에 포도는 많은 노인분들의 익숙한 후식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 신장 건강을 진심으로 생각한다면 포도는 매우 위험한 선택입니다. 포도의 가장 큰 문제는 엄청난 당분 함량에 있습니다. 포도 백 증에만 무려 십육 증의 설탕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사탕 네 개를 한 번에 먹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포도 한 송이를 다 먹는다면 하루 권장 섭취량의 세 배가 넘는 당분을 섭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더욱 우려스러운 점은 포도의 당이 포도당과 과당의 혼합물 형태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 조합은 육십 세 이후 이미 약해진 췌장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도록 강요받고 결국 췌장은 지쳐서 당뇨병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대한당뇨병학회의 한 연구에 따르면 포도를 자주 섭취하는 육십 세 이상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당뇨병 발병률이 이 점 팔 배 더 높았습니다. 특히 샤인머스켓처럼 알이 크고 단맛이 강하게 개량된 품종은 그 위험성이 몇 배나 더 큽니다. 포도 속에 숨어있는 또 다른 치명적인 적은 바로 옥살산입니다. 신장에서 옥살산은 칼슘과 결합하여 신장 결석을 만듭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된 육십 세 이상에서는 아주 적은 양의 옥살산조차 배출되지 못하고 결정화되어 돌처럼 단단한 결석을 형성하게 됩니다. 신장 결석에 걸리면 허리 부분에 마치 누군가 칼로 찌르는 듯한 극심한 통증을 겪게 됩니다. 통증 때문에 응급실에 실려갈 수도 있고 심한 경우에는 수술이 불가피합니다. 더 무서운 것은 한번 신장 결석에 걸리면 재발 확률이 팔십 퍼센트에 달한다는 점입니다. 또한 포도에는 혈액 응고 과정을 방해하는 성분도 들어있습니다. 혈액순환이 좋지 않은 노인분들에게는 이것이 혈전 형성으로 이어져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약이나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절대 포도를 드시면 안 됩니다. 약물 상호작용을 일으켜 예측할 수 없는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건포도 역시 마찬가지로 위험합니다. 건조 과정에서 당분과 옥살산이 더욱 농축되어 생포도보다 신장에 더 해롭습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포도와 관련된 모든 제품을 식단에서 제외하십시오. 세 번째로 없애야 할 과일은 망고입니다. 영양이 풍부한 과일로 알려져 있지만 육십 세 이후의 사람에게는 망고가 많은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망고의 가장 큰 문제는 극도로 높은 당분과 칼륨 함량입니다. 중간 크기의 망고 한 개에는 무려 사십오 개 설탕이 들어있는데 이는 코카콜라 한 캔보다 많은 양입니다. 노인의 인슐린 저항성 상태에서 이렇게 당분 함량이 높은 과일을 먹으면 혈당이 삼백 이상으로 치솟을 수 있습니다. 망고의 혈당 지수 지아이는 팔십에 달하며 안전한 수준은 육십 미만입니다. 이 수치는 심지어 백미 백 기보다도 높습니다. 당뇨병이나 전당뇨 환자에게 망고는 실로 독약과 같습니다. 망고에는 우루시올이라는 독성 물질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독성 햇나무에 있는 것과 같은 계열의 알레르기 유발 물질입니다. 젊었을 때는 우리 면역 체계가 이를 이겨낼 만큼 강하지만 육십 세 이후 면역력이 약해지면 우루시올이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망고를 먹은 후 입술이 붓거나 붉은 발진이 생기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심한 경우 호흡 곤란을 유발하여 응급실에 입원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더욱이 망고에 함유된 비타민 K는 혈액 응고 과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혈액순환 개선제나 혈액 희석제를 복용 중인 육십 세 이상에게는 망고가 약효를 떨어뜨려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망고는 또한 소화가 어려운 과일입니다. 소화 기능이 약해진 상태에서 망고를 먹으면 복통, 설사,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망고를 먹으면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상황을 더욱 악화시킵니다. 망고의 높은 칼로리도 문제입니다. 망고 한 개는 거의 이백 칼로리로 밥 한 공기와 맞먹습니다. 신진대사율이 감소한 나이에 이렇게 칼로리가 높은 과일을 자주 섭취하면 복부 비만으로 이어지고 만성질환의 위험을 높입니다. 그 달콤함에 속지 마십시오. 건강한 노년을 위해 망고를 멀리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절대 먹지 말아야 할 네 번째 과일은 감입니다. 감은 많은 한국인들이 특히 가을에 좋아하는 과일이지만 육십 세 이상 노인의 신장과 위에는 매우 위험합니다. 감의 가장 큰 문제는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에 있습니다. 위산 분비가 줄어든 노인의 경우 감 속의 탄닌이 단백질, 섬유질과 결합하여 위석 또는 위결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소화되지 않는 물질들이 뭉쳐 돌처럼 단단해진 덩어리입니다. 위에 돌이 생기면 극심한 복통, 메스꺼움, 소화불량을 겪게 됩니다. 음식을 먹을 때마다 명치 부위가 찌르는 듯 아프고 항상 배가 부른 느낌이 듭니다. 심각한 경우에는 장폐색을 일으켜 응급수술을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한 대학병원 연구에 따르면 위석 진단을 받은 육십 세 이상 환자의 칠십 퍼센트가 감을 즐겨 먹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공복에 감을 먹거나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먹으면 결석 형성 위험이 더욱 높아집니다. 감의 또 다른 문제는 높은 당분 함량입니다. 단감 한 개에는 약 이십오 개 설탕이 들어있어 혈당을 매우 빠르게 올립니다. 당뇨병 발병 위험이 높은 노년층에게 감을 자주 먹는 것은 혈당 조절을 매우 어렵게 만듭니다. 특히 곶감은 더욱 위험합니다. 건조 과정에서 당분과 탄닌이 농축되어 생감보다 훨씬 더 해롭습니다. 곶감 한 개의 당분은 생감 두 개와 맞먹을 수 있으며 탄닌 농도는 세 배나 높습니다. 또한 감에는 베타카로틴이 과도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적당량은 좋은 성분이지만 너무 많이 섭취하면 카로틴 혈증으로 인한 황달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간 기능이 저하되어 베타카로틴 대사가 더 어려워지므로 이 증상이 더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감의 탄닌은 장운동을 억제하여 노인들에게 흔한 변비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중요한 주의사항은 게, 새우와 같은 단백질이 풍부한 해산물과 감을 절대 함께 먹지 않는 것입니다. 탄닌이 단백질과 결합하여 소화 불가능한 독성 물질을 만들어 식중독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연시나 홍시는 안전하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탄닌과 당분 함량이 그대로 남아있어 비슷한 위험을 초래합니다. 가을의 별미로 여겨지지만 자신의 건강을 위해 용감하게 포기하십시오. 여기까지 육십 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 사 가지, 즉 바나나, 포도, 망고, 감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 과일들은 높은 당분과 칼륨 함량, 그리고 옥살산과 탄닌으로 인해 급격한 혈당 상승, 부정맥, 신장결석, 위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냉장고에 이 과일들이 있다면 즉시 제거하십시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피해야 할 과일이 있다면 반대로 여러분의 신장을 구하고 회복시킬 수 있는 기적의 과일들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듣고 나니 내 신장은 이미 너무 늦은 것이 아닐까 하는 걱정에 심장이 두근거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력한 회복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장이 파괴되는 근본적인 원인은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활성산소라는 숨겨진 적, 즉 몸 안에 축적된 독소 때문입니다. 오래된 기계가 녹스는 것처럼 우리 몸의 세포도 매일의 호흡 과정에서 생기는 폐기물인 활성산소의 공격으로 녹슬게 됩니다. 신장은 몸의 필터 역할을 하므로 모든 독소를 처리해야 해서 활성산소의 공격을 가장 많이 받는 기관입니다. 미세한 혈관 덩어리인 사구체는 활성산소의 공격을 받으면 염증이 생기고 딱딱하게 굳어지며 결국 인공투석 외에는 방법이 없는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녹을 제거하고 딱딱해진 신장을 다시 부드럽게 만들 방법이 있을까요? 다행히도 조물주는 우리에게 해독제도 함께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가득 찬 과일들입니다. 최근 의학 연구에 따르면 일부 천연 항산화 물질은 혈관 벽의 노폐물을 녹이고 손상된 신장세포를 재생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제가 곧 공개할 사 가지 과일은 단순한 간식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여러분의 녹슨 신장을 정화하고 점차 멈춰가는 기능을 재시동하는 천연 치료제입니다. 필기할 준비를 하십시오. 이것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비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신장을 되살리는 첫 번째 기적의 과일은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신이 내린 보랏빛 선물이라는 별명을 가진 블루베리는 육십 세 이후 신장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블루베리가 신장에 좋은 가장 큰 이유는 안토시아닌이라는 매우 강력한 항산화 물질 덕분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신장 손상의 주된 원인은 활성산소로 인한 염증이며 안토시아닌은 진공청소기처럼 작용하여 이러한 활성산소를 빨아들여 몸 밖으로 배출합니다. 이는 마치 녹슨 사구체를 깨끗하게 닦아내는 것과 같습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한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신장 기능 저하 속도가 현저히 느렸습니다. 더욱이 블루베리는 당분 함량이 매우 낮습니다. 블루베리 백 개에는 약 십 기의 설탕만 들어있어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습니다. 당뇨병이 신부전의 주요 원인이라는 점을 고려할 때 블루베리는 신장을 보호하면서 당뇨도 관리하는 일석이조의 과일인 셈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블루베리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는 점입니다. 신장은 혈관 덩어리이므로 혈압이 높으면 신장 내 혈관이 터지거나 손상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혈관을 부드럽고 이완시켜 신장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여줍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은 신선한 블루베리 약 오십 알, 종이컵 한 컵 분량입니다. 가격이 부담된다면 냉동 블루베리를 사용해도 좋습니다. 영양 가치는 거의 변하지 않지만 가격은 훨씬 저렴합니다. 요거트에 섞어 먹거나 간식처럼 먹기만 해도 여러분의 신장은 매일 정화될 것입니다. 두 번째 기적의 과일은 바로 사과입니다. 하루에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오랜 속담은 신장 건강의 경우에 전적으로 옳습니다. 사과가 신장에 특히 좋은 이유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섬유질 덕분입니다. 펙틴은 스펀지처럼 작용하여 혈액 속에 떠다니는 나쁜 콜레스테롤과 독소를 흡수하여 몸 밖으로 배출합니다. 다시 말해 사과는 신장의 혈액 여과 작업을 일부 돕는 것입니다. 신장이 지쳐있을 때 사과가 그 부담을 덜어주어 신장이 쉬고 회복할 시간을 주는 셈입니다. 사과에는 또한 케르세틴이라는 풍부한 항염증 성분이 있어 신장세포의 염증을 완화하고 섬유화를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과는 혈당 지수도 낮아 천천히 소화, 흡수됨으로 혈당 쇼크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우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사과의 대부분의 영양소는 껍질에 있습니다. 껍질을 깎고 하얀 속살만 먹는 것은 영양 가치의 절반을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반드시 깨끗이 씻어 껍질째 먹어야 최상의 신장 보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 후 사과 반 개에서 한 개를 천천히 씹어 드십시오. 절대로 사과 주스를 마시면 안 됩니다. 착즙 과정은 섬유질을 파괴하고 농축된 당분만 남겨 오히려 혈당을 높이고 간에 부담을 줍니다. 직접 먹는 사과만이 신장을 위한 약입니다. 세 번째로 식탁에 꼭 올려야 할 과일은 아보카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름지다고 느끼거나 과일로 여기지 않아 아보카도를 피하지만 육십 세 이후 혈관과 신장 건강에 이보다 더 좋은 과일은 없습니다. 아보카도의 정수는 단일 불포화 지방, 즉 혈관을 청소하는 역할을 하는 좋은 지방에 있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혈관이 가장 많이 집중된 장기 중 하나입니다. 혈관이 깨끗해야 신장도 건강합니다. 아보카도의 좋은 지방은 혈관 벽에 붙어있는 나쁜 기름때를 녹여 혈액을 맑고 묽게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면 신장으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하여 신장이 숨을 쉬고 효율적으로 기능하도록 돕습니다. 더욱이 아보카도에는 당분이 거의 없습니다. 아보카도 백 개에는 일 지 미만의 설탕만 들어있어 당뇨병 환자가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아보카도에 칼륨이 함유되어 있긴 하지만 적당량 섭취하면 오히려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압 조절에 기여합니다. 아산병원의 신장이식 분야 최고 권위자인 양철우 교수님도 연구를 통해 장기적인 신장 기능 보호를 위해 혈중 지방 관리를 포함한 균형 잡힌 식단의 중요성을 강조해 오셨습니다. 심부전을 예방하고 심혈관 건강을 지키고 싶은 분들에게는 하루에 아보카도 반 개가 보약보다 낫습니다. 밥에 비벼 먹거나 샐러드에 추가하여 고소한 맛을 즐기면서 혈관이 젊어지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마지막으로 신장을 되살리는 네 번째 과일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가 빨갛게 익으면 의사의 얼굴은 파래진다는 서양 속담이 있을 정도로 토마토는 건강에 거의 완벽한 식품입니다. 신장에 있어 토마토의 최강 무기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입니다. 이것은 현재까지 알려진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 중 하나로 신장세포의 노화를 막고 독소로 인한 손상을 복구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혈관벽이 탄력을 잃어 고혈압으로 이어지기 쉬운데 이는 신부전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혈관을 튼튼하고 탄력 있게 만들어 혈압을 안정시키고 신장으로의 혈류를 개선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를 자주 섭취하는 사람들은 신장 기능 저하 위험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토마토는 또한 수분이 많아 노폐물 배출을 촉진하고 소변을 더 쉽게 보게 합니다. 토마토를 먹는 한 가지 팁은 생으로 먹기보다 익혀 먹는 것입니다. 가열하면 라이코펜의 체내 흡수율이 오 배까지 증가합니다. 올리브유에 살짝 볶거나 끓는 물에 데치면 이 기적의 성분을 온전히 흡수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중간 크기 토마토 두 개 또는 방울토마토 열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절대로 토마토에 설탕을 뿌리지 마십시오. 설탕은 토마토의 비타민 B를 파괴하고 혈당을 높여 모든 좋은 효과를 무효화시킵니다. 여기까지 우리는 기적의 과일 사 가지, 즉 블루베리, 사과, 아보카도, 토마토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당분이 적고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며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비싼 건강기능식품이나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을 찾지 마십시오. 이 친숙한 과일들이야말로 자연이 준 최고의 신장 치유제입니다. 오늘부터 과자나 빵 대신 이 과일들로 바꿔보십시오. 단 일주일만 지나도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더 가벼워지고 소변색도 맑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말을 듣고 일부는 아직 반신반의할지도 모릅니다. 과일 몇 가지만 바꾼다고 정말 신장 기능이 개선될 수 있을까? 하지만 이것은 빈말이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목격한 수많은 기적 중 하나입니다. 부산에 사시는 칠십 세의 박 여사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작년에 종합건강검진에서 만성 신장병 삼 기 진단을 받고 절망에 빠졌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면 얼굴과 손발이 붓고 소변에는 거품이 가득했습니다. 의사는 수치가 계속 나빠지면 투석을 준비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희생했는데 이제 늙어서 자식들에게 짐이 될 수 있다는 생각에 여러 날 밤을 울며 지새웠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박 여사님은 식습관을 완전히 바꾸기로 결심했습니다. 냉장고에 있던 포도송이와 각종 병주스를 모두 버리고 조언대로 매일 블루베리와 익힌 토마토를 꾸준히 먹기 시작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정확히 삼 개월 후 병원을 다시 찾았을 때 담당 의사는 검사 결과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위험 수위에 있던 크레아티닌 수치가 거의 정상 수준으로 떨어졌고 단백뇨 증상도 기적처럼 사라졌습니다. 박 여사님은 제게 전화를 걸어 눈물 섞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이제 부기 증상은 완전히 사라졌고 활력을 되찾아 매일 등산을 다니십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과학적인 결과입니다. 우리가 몸에 해로운 물질을 넣는 것을 멈추고 재생을 돕는 영양소를 보충하면 몸은 스스로 치유 능력을 활성화시킵니다. 여러분도 박 여사님처럼 할 수 있습니다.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 순간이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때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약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이 기적의 과일들도 마찬가지로 사용 규칙과 주의사항을 지키지 않으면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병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다음 사항을 꼭 기억하십시오. 만성 신장병 사 기 이상이거나 투석 중인 환자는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칼륨 섭취를 엄격히 제한해야 합니다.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여 섭취량을 결정해야 합니다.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약 복용 시간과 최소 이 시간의 간격을 두고 과일을 섭취해야 합니다. 일부 과일 성분은 약의 흡수를 방해하거나 약효를 과도하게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절대로 즙을 내어 마시지 마십시오. 주스는 칼륨과 당분을 농축시켜 신장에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신선한 과일을 천천히 씹어 먹고 매일 적당량만 섭취하는 것입니다. 건강을 지키는 황금률은 적당함입니다. 욕심내지 말고 자신의 몸에 귀 기울이며 조금씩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신장을 살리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이제 함께 정리해 봅시다. 오늘 우리는 신장을 파괴하는 과일 사 가지, 바나나, 포도, 망고, 감화, 신장을 되살리는 과일 사 가지 블루베리, 사과, 아보카도, 토마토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부터 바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냉장고를 열어 위험한 과일들을 치우고 그 자리를 기적의 과일들로 채우십시오. 마지막으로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노인 환자가 양철우 교수님처럼 평생 영양의 중요성을 강조해온 한 유명한 의사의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환자는 절망에 찬 목소리로 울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너무 지칩니다. 손발은 붓고 걷기도 힘들고 제가 짐처럼 느껴져요. 의사는 서둘러 약을 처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귀 기울여 듣고 환자의 어깨에 조용히 손을 얹고 말했습니다. 어르신, 우리 몸은 정원과 같아요. 그동안 자신도 모르게 좋지 않은 씨앗을 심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함께 잡초를 뽑고 그 자리에 싱싱하고 좋은 나무들을 심어봅시다. 매일 드시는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과일을 바꾸는 것에서 시작된 그 조언은 환자의 마음에 희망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건강한 노년은 자손에게 줄 수 있는 가장 멋진 선물입니다. 병원비 걱정 없이 누구에게도 짐이 되지 않고 마지막 날까지 자신의 두 발로 걸을 수 있는 삶. 그것이 우리 모두가 바라는 것이 아닐까요? 이 이야기가 정말 도움이 되었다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카카오톡이나 페이스북으로 가족, 친구들에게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그들의 신장을 구하는 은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의 건강을 위해 이러한 변화를 실천하겠다고 약속하신다면 아래에 약속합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저는 모든 댓글을 읽고 여러분에게 진심 어린 격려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한 여러분의 지지는 제가 더 가치 있는 콘텐츠를 계속 만드는데 큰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의 신장이 다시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제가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